자, 이제 문제를 여러분들이 막 풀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가장 바람직하다고 보는 플랜은 뭐냐면 일주일에 1회 오답을 체크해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됐어요? 오답을 체크해 보는 훈련. 근데 그 체크하는 훈련이 제가 이전에도 조금씩 말씀을 드렸지만 문제풀이 과정에 있어서 이 오답을 체크할 수 있는, 즉 복습거리가 생긴다라는 거는 뭐라고요? 예습이 전제야. 자, 예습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문제 풀어오는 거야. 오늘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개, 20개, 20개를 나가. 그러면 그거를 미리 풀어오는 게 바로 그냥 예습이에요. 그쵸? 아셨죠? 문제를 여러분들이 최대한 고민해서 풀어오는 거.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법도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어휘도 있을 거고, 그리고 독해도 있을 거예요. 되셨죠? 자, 가볼게요, 이제. 자, 봅시다. 문제를 여러분들이 딱 하실 때, 자, 이 문법을 우리가 7월 한 달 동안, 지금은 여러분 디데이 58일이잖아. 그러니까 두 달 정도가 조금 안 남은 거야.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문법을 보실 때에는 기본서랑 같이 병행을 하세요. 병행을 하셔야 돼요. 됐죠? 그럼 문법 문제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 잘 봐봐. 만약에 이거야. 자, 이 문제는 시제 문제예요. 문제 풀어보세요. 대부분 맞춰요. 그죠? 자, 이 문제는 일치 문제입니다. 풀어보세요. 그럼 대부분 맞춘다고. 그죠? 단원별로 되어 있는 문제들은 맞춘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우리가 랜덤형으로 되어 있으면은 뭘 물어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때? 모르기 때문에 어때? 문제를 틀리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이론이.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자, 지금은 우리가 문제풀이 과정에서 랜덤형 문제를 지금 풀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틀렸어. 그럼 다시 이제 되돌아가는 거야. 랜덤형 문제가 안 됐을 때에는 각 기본서, 우리 코드바이블 있잖아요. 그쵸? 그죠? 여러분 문풀만 만약에 제 수업을 지금 듣고 계신다면 여기에서 기본서를 그냥 아무거나 여러분들 봐도 돼요. 코드바이블 굳이 사지 않아도 돼. 지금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럼 기본서에 여러분 각 뒤에 단원별로 되어 있는 테스트 문제가 몇 개 있을 거야. 그쵸? 단원별 문제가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적게는 5문제, 많게는 7, 8문제 정도를 연속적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아셨죠? 그럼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아, 다행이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봐봐봐. 여기 봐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여기 봐봐요.
단원별로 문제를 풀었는데 만약에 맞았어. 그러면 단원별 문제는 되는 건데 랜덤형 문제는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문제를 얼마만큼의 많이 푸느냐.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뭐야? 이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학생들이 양치기로 승부를 보면 돼. 겁나 많이 풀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엄청 많이 풀면은 결국에 양치기로 여기에서 승부를 볼 수가 있는 거야, 이 경우는. 근데 만약에 랜덤형이 안 돼서 단원별로 돌아가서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 문제도 많이 틀려. 됐어요? 뭐 예를 들어 한 5문제 정도 풀었는데 한 3문제 맞추고 한 2문제를 틀려. 그 많이 틀린 거거든요. 단원별로 문제 풀었는데 그 정도면은. 맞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정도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는 거야? 다시 이론으로 가는 거야. 이론. 됐어요? 그럼 이 교재에서는 이론을 여러분들이 물론 거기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이론을 갖다가 어떻게 채울 수 있게끔 나왔어. 예를 들어서 50페이지 한번 펴볼래요? 49페이지도 한번 펴보세요. 거기에 보면 여러분 포인트 51번 해가지고 빈칸이 뚫려 있죠. 그 맨 위에는 여러분 셀프 테스트라고 되어 있나요? 보이세요? 그래서 빈칸을 밑에 쫙 한번 뚫어놨어. 뒤에도 한번 넘겨보세요. 빈칸 전부 다 다 뚫어놓은 거야. 이걸 여러분 보고 치우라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론을 여러분들이 빈칸 채우기를 했어. 근데 여기서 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단계별로 보셔야 된다는 거야. 본인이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어. 근데 계속 똑같이 문제를 풀어. 맞추겠냐고. 못 맞춰요, 그렇게 해서. 이 문제집을 지금 계속해서 문법 문제를 풀고 있는데 많이 틀려, 생각보다. 예를 들어 한 10문제 정도 풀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 8문제 이상은 적어도 맞춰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10문제에서 8문제 이상. 그러니까 고로 1, 9, 6, 5 이 정도 맞추는 학생들은 지금 당장 수업이 끝나고 나서 이걸 해봐야 된다는 거지. 이게 오답 체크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오답 체크는 뭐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아, 내가 120번 문제를 틀렸어. 그럼 120번 문제를 왜 틀렸지? 그러면서 설명을 한번 들어봐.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아! 이러고 넘어가는 게 복습이잖아. 그렇잖아요. 다시는 실수하지 말아야지. 아차차! 막 이러면서 넘어가잖아요. 그쵸? 그거 아니라고요. 그게 복습은 아닙니다. 본인이 문제를 틀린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가 안 되는지 단계별로 1단계, 2단계, 3단계. 아셨죠? 저는 웬만하면 여기쯤에 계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아셨죠? 여기쯤에 여러분들이 계셨으면 좋겠지만 합리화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스스로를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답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자, 어휘는 아까도 제가 살짝 말씀드리긴 했었어요. 자, 어휘는 네 가지 분류가 있죠. 뭐가 있죠? 뭐가 있죠?
기초어휘, 필수어휘, 기출어휘, 예상어휘. 자, 봅시다. 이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예상어휘를 틀려. 그럼 어떻게 해? 그냥 앞으로 계속 문제를 많이 풀면 돼. 근데 문제를 푸는 와중에서 그냥 막 문제를 미친 듯이 막 양치기로 푸는 게 아니야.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 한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배웠던 어근 실력 이런 거 있잖아. 어근, 그러니까 어원 이런 것들을 동원하기도 하고 어제 말씀드렸던 뭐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기도 하고 어제 말씀드렸던 뭐 선택지와의 관계를 통해서도 문제를 풀어보고 어제 말씀드렸던 또 누구요? 선택지 관계 소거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분명히 여러분 시험 문제에는 선택지에 이상한 요상한 단어가 나올 거야. 근데 그 단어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여기서 필요한 겁니다. 맞죠? 어휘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에 의거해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됐죠? 나머지 이제 간단하지. 선생님, 저는 기출 어휘에서 자꾸 틀리는 것 같아요. 그럼 그 기출 어휘에서 틀리는 걸 어떻게 알아요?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잖아요. 이 어휘를 모르는 거는 지금 필수가 부족한 거예요. 이게 중간중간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쵸? 그걸 여러분들이 잘 적어두셨다가 아, 이 어휘를 모르는 건 내가 지금 뭐가 안 되고 있구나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파악을. 그래서 그 부분을 채워줘야 된다는 거죠. 말씀드렸죠? 자, 코드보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기존의 다른 어휘집들을 보면은 보통은 A, B, C, D 순서로 나와요. 그렇지 않습니까? A, B, C, D 순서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테마별로 나눌 수가 없어요. 근데 코드보카는 이렇게 테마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나뉘어져 있어요. 보기 쉽게. 그래서 기출어휘는 여러분 당연히 생기초 부록을 보시면 돼요. 선생님, 저는 이게 부족해요. 그럼 네이버 카페에 가세요. 거기에 생기초 어휘 자료가 있어요. 같이 보시면 되고요. 필수 어휘는 어딜 보면 된다고요? 80가지 중요 어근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출 부분 맨 뒤에 있는 12개년 기출 어휘를 보시면 돼요. 그 파트를 보시면 되겠죠. 예상에서 틀리신 분들은 계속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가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독해가 틀렸어요. 복습을 어떻게 해요?
아니, 아니. 다시 읽어요.
다시 읽어요.
예.
그냥 읽어요? 좀 가까이 와요. 이게 찢어져요. 가까이 오세요. 네.
아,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독해 복습하세요?
아, 전 다 읽지는 않고 제가 찾은 근거랑 선생님 근거랑 비교해보고 넘어가요.
어떻게 하죠?
그냥 선생님이 하시는 방법이랑 똑같이 하려고.
복습할 때 맞춰봐요. 그 독해를 할 때는 보통은 여러분 이거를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유형으로 나뉘어요. 이거를. 응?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저는 빈칸을 많이 틀려요. 뭐 이런 학생도 있잖아요. 그렇잖아. 근데 여러분 그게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빈칸에서 많이 틀려요. 뭐 선생님 저는 뭐 순서 배열이 틀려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유형이라고 하는 거. 왜냐면 우리 시험은 그냥 똑같아. 글을 읽고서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만 찾으면 돼. 한마디로 주제만 찾으면 그냥 밑에 있는 어휘, 그러니까 빈칸 문제도 여러분들이 맞출 수가 있어. 선택지 어휘만 안다면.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두 가지만 여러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택지 분석이 겁나 중요한 거예요. 제가 숙제 내드렸죠. 210번 문제야. 보여요? 한번 가볼까요? 210번? 자, 210번의 답이 2번인데요. 어차피 풀어오셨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답이 2번인데 그러면 왜 2번이고 그 근거를 찾아야 되잖아. 그리고 밑에 1번, 3번, 4번의 나머지 선택지는 왜 오답인가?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선생님 2번이 답이니까 나머지는 오답이죠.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1번, 3번, 4번이 빈칸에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가 있단 말이야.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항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소거법에 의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지. 1번은 이래서 안 돼, 3번은 이래서 안 돼, 4번은 이래서 안 돼. 예를 들면 자, 빈칸 자리에 들어갈 말은 지금 플러스가 와줘야 돼. 응? 플러스가 와줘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1번 선택지는 뭐냐면 valuable은 플러스인데 앞에 less가 부정어라서 마이너스의 의미가 돼요. 3번도 마찬가지겠죠. boring 자체가 지루하다라는 거니까 마이너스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예 빈칸의 방향과는 전혀 다른 방향이기 때문에 1번, 3번은 답이 될 수 없는 거야. 그럼 4번은? 4번은요? 이 4번 선택지가 진짜 이 문제 잘 만드는 사람이에요. 이 선택지를 넣었다는 거는. 이게 진짜로 좋은 문제거든요. 아, 4번의 challenging에다 밑줄을 치시면 여러분 이 challenging은 무슨 뜻이죠? 도전적인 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자, 도전적인 이라는 것은 좋은 뜻일까요? 나쁜 뜻일까요?
둘 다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적응하세요, 빨리. 둘 다 됩니다. 자, 둘 다 되는데 얘가 봐보세요. 도전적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첫 번째의 좋은 뜻으로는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새로운, 뭔가 혁신 이런 의미를 갖잖아. 그치? 자, 근데 두 번째는요. 저는 경찰 공무원 수험 생활을 하면서 정말 저 자신에게는 스스로는 도전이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연락 쉬웠다는 얘기예요, 이게? 아니, 어려웠다는 얘기, 힘든 얘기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힘든, 어려운이라는 의미를 갖기도 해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빈칸 자리에 요구하는 건 플러스잖아. 잘 들으세요. 너무나 중요한 얘기거든요. 그럼 빈칸 플러스죠. 그럼 플러스로서 4번 선택지는 새로운 혁신적인 의미를 갖잖아. 그치? 그럼 빈칸 자리 여러분, 그들이 계속 이렇게 배를 타고 노래를 부르면서 배를 타고 다니는 게 새로운 거야? 이제 막 생겨난 거예요? 아니, 언제부터 있었어 얘는? 옛날부터 있었어. 언제? 1800년대부터 있었어. 첫 문장에 있잖아. 그러니까 뭐야? 얘가 아무리 플러스여도, 봐봐봐, 플러스여도 지문에서 얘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지. 그죠? 그런 근거를 찾아야 된다. 그래야 문제가 깔끔하게 풀려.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지 분석을 안 하잖아요. 그럼 어떤 현상이 시험장에서 일어나냐면 이런 거야. 11번 문제를 풀었어. 근데 뭔가 똥을 좀 덜 닦은 느낌으로 풀었어요. 찝찝해. 그럼 12번 풀 때 생각나. 그리고 13번 풀 때 또 생각나. 이게 한 문제가 또 다른 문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시험이야. 이게요. 11번에서 정확한 답으로 딱 끊어주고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다른 거 문제 풀 때는 온전히 그것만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도 될까 말까잖아. 그쵸? 근데 다른 생각이 개입을 한다는 거지. 결국엔 뭐야? 집중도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점수에 그대로 여실히 드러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선택지 분석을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 지문을 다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아셨죠? 전 지문을 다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뭐냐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찾은 주제문 있죠. 그 주제문을 여러분들이 같이 복습할 때 보시고 그 주제문을 갖다가 뭐 하는 훈련을 하는 거야? 해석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근데 이런 학생들도 있어. 혹시 여기 계실지도 있는데, 자, 이 독해 지문을 보는데, 아, 선생님 저는 독해가 진짜 어휘는 많이 외웠다고 생각하는데 독해가 지문을 딱 보니까 모르는 어휘가 너무 많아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독해 지문 보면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요. 모르는 단어들이 많아요. 그거를 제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기출 문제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랜덤으로 한 두세 개 정도 뽑아요. 제가 이제 보통 인강 학생들한테 많이 하는 미션이거든요, 이게. 그럼 이제 그걸 이제 랜덤으로 뽑고서 거기에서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에다가 표시를 해서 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그걸 보면 알아. 밑줄 친 단어들이 어이없는 단어들인지 아니면 당연한 단어들인지, 모르는 게 당연한지 모르면 안 되는 어휘인지를 내가 판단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모르는 어휘가 여러분 5개가 넘어가잖아? 5개가 넘어가 한 지문에서 그럼 여러분 어휘가 좀 부족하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아셨죠? 5개가 넘어버린다면요. 됐죠? 자, 그래서 문법하고 어휘하고 독해 그 오답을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를 작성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서 문제를 푸시다가 틀리는 것들이 있다면 그걸 다시 복습을 하실 땐 요 절차에 따라서 공부를 해주는 게 가장 정확하겠다라는 겁니다. 세 가지 여러분 말씀을 드리고요.